이천십팔 년 교구 설정 칠십 주년을 맞는 대전교구가 교구 쇄신을 위해 오는 십이월 시노드 본회의를 엽니다. 대전교구는 시노드 본회의의 개막과 함께 복음화를 향한 새로운 여정에 나설 계획입니다. 대전교구 시노드 준비위원회는 지난달 삼십 일 시노드 본회의 일정을 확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시노드 본회의는 오는 십이월 팔 일 첫 전체 회의를 시작으로 이천십팔 년 시월까지 이어집니다. 본회의를 거쳐 교구장 최종 문헌을 반포하고 이를 실행하는 후속 단계가 곧바로 이어지게 됩니다. 지난 유월 말까지 본회의 의안 초안 작성을 마무리한 준비위원회는 팔월까지 의제 선정과 의안집 제작을 마치고 구월과 시월에는 본회의 운영 조직을 구성하고 대의원을 선출할 계획입니다. 한편 시노드 본회의는 모두 네 차례에 걸친 전체 회의로 진행되는데요. 전체회의 중간에 분과회의와 최종 문헌 작성이 이루어지고 발표한 최종 문헌과 건의안을 토대로 시노드 후속 작업을 위해 교구 직제별 업무를 분장하고 실행계획을 수립합니다. 이어 직제 개편과 직제별 후속 작업을 시행하며 교구 규정집도 제작할 계획입니다.